오늘은 창세기 칠 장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창세기 칠 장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창세기 육 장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더 이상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이 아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의 질서가 무너졌고 인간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하는 것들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습들을 보시면서 더 이상 이것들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온 지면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는 칠 장은 그 선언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들이 실행에 옮겨지는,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시는 장면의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 심판의 장면이고 하나님이 온 지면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을 실행에 옮기시는 그 시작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심판을 실행하시는 시작 장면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이름은 엘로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앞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내용을 우리가 다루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주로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되는 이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떨 때 주로 사용됩니까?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지켜나가시는 분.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그러한 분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표현할 때 조금 더 그런 분들을 그런 것을 강조할 때에 사용되곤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앞에 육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죄가 가득해서 모든 혈육을 땅과 함께 멸하겠다라고 선언하실 때 보면 엘로힘의 하나님, 다시 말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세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언을 실제 실행으로 옮기시는 오늘 칠 장 말씀에 들어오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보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희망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온 인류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는데 하나님은 노아에게 너와 네 가족들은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이토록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에게 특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멸망하고 모두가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아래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하나님이 그의 백성 삼으시고 그의 자녀 삼으신 자들에게는 방주를 예비하여 주시고 그 안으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분명 인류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말씀 이어지는 삼 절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겨울에 식물이 죽어 있는 것 같지만 땅속 깊은 곳에 생명의 씨앗을 숨겨 두었다가 봄이 되면 어떻습니까? 다시 생명의 열매를 피어나게 합니다. 마치 그 모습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모든 짐승이며 새들을 불러다가 그 씨를 방주 안에 숨겨두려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행하시면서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까? 새로운 세상, 새로운 창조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홍수로 파멸할 것을 생각하시기보다는 지금 오히려 심판 이후에 어떻게 이 세상을 보존해 나갈 것인가를 생각하고 계시고, 심판보다는 보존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우리에게 그저 메마름을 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게 고난을 통해서 주시려는 것은 회복입니다. 고난을 통해, 아픔을 통해, 그 어려움과 장애물들을 통해 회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든 이유가 무엇이든 캄캄한 동굴이나 터널을 지나고 있을 때 우리는 반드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어둠을 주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터널 밖, 그 동굴 끝을 지나서 비춰오는 그 밝은 빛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믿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도 우리가 고난 중에, 아픔 중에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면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신뢰하며 그분 앞에 엎드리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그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노아를 통해서 준비하신 이 방주는요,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방, 구원하시는 방법입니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방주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 방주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노아라 할지라도 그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소돔과 고모라 땅이 죄로 인해서 그 땅이 멸망하게 될 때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 사실들을 그들에게 천사들이 말했을 때에 그들은 그 천사의 말을 듣고 농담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지체합니다. 기다리다 못해 천사가 그들의 노, 롯과 그, 자, 그 가족들의 손을 붙잡고 끌어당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롯의 아내는 여전히 아직도 세상에 대한 미련과 불신으로 그, 그 길을, 그 멸망하는 땅을 빠져나오다가 뒤를 돌아봅니다. 구원의 길을 허락하고 주셨지만 그 길을 그들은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그 사위들은 성중에서 거하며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많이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많은 이들에게 구원의 길과 그 방법을 제시하시지만 여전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구원의 그 길과 방법을 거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말입니다. 방주로 들어와야 사는 겁니다. 그래야만 생명을 건질 수가 있습니다. 노아는 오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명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또 칠 절에 보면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초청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부르심에 그들이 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에 그는 순종함으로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그 초청하시는 은혜 앞에 우리가 엎드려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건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방주에 들어갔는데 비가 바로 내렸습니까? 비가 바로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방주 안에 노아의 가족들과 수많은 동물들이 다 함께 들어갔는데 비가 오질 않습니다. 비도 안 오는데 그곳에 일주일 동안을 갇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상황에 우리가 만약에 처해 있다면 아마 이, 삼 일쯤 지나면 너도 나도 나가겠다고 소동 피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냄새나고 덥고 얼마나 갑갑하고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 나가고 싶은 유혹이 막 불쑥불쑥 올라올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요, 이 구원의 방주라고 표현하고 여기에 비유하는 것을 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미련하다고 생각할까요? 어쩌면 우리도 종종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유롭게 편안하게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이 참 부럽게 여겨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을 보기에도 교회 다닌다고 뭐 그리 대단한 일이 있을까 싶습니다. 요즘에는 교회를 향한 시선도 곱지 않습니다. 인간들이 모여서 지지고 볶고 그렇게 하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곳이 정말 교회이고 또 그런 곳이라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홍수가 나고 물이 다 들이닥치고 방주의 문이 닫히면 그때는 이미 늦는 겁니다. 평온해 보일 때는 알 수 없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이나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니 얼마나 사람들이 보기에 미련해 보이고 또 그렇게 노아를 보며 비웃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오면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십 일을 주야로 비가 내리고 깊은 샘이, 샘의 물이 터지고 하늘의 창이 열리면 알게 되는 겁니다. 왜 방주가 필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왜 백이십 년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묵묵히 살아왔는지 확실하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는 날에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아, 이 길이 옳았구나, 여기가 방주였구나, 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는지 우리는 확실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 안에 굳건히 서십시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주목해 보고 계십니다. 사 절과 칠 절, 십칠 절에 보시면 비가 사십 일을 밤낮으로 내렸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루, 하룻밤만 비가 퍼부어도 아마 이 동네 안양천이나 여기 청계천, 이 천은 말할 것도 없고 한강의 고수부지가 막 덮, 잠기고 이런 것들 우리가 자주 보지 않습니까? 댐 하나의 문, 문을 다, 수문을 다 개방해버리면 그 밑에 있는 마을들, 동네들은 다 잠기는 것은 일도 아닌 겁니다. 그런데 사십 일을 퍼부었을 뿐만 아니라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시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 둘째 날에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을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궁창 아래의 물, 다시 말해 바다의 깊, 바다 깊은 곳에 있는 샘들이 다 터져 나왔던 겁니다.
궁창 위에 물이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 하늘 위에 물이 있습니까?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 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늘의 창이 열리고 하늘 위에 물이 바로 이때 다 쏟아 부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물을 끌어다가 세상에 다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지역적인 홍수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 동네, 한 지역에서 일어났던 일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절에 보시면 높은 산이 다 잠기고 지면의 모든 생명을 그렇게 다 쓸어버리는 그러한 홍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동물을, 모든 물을 동원하여 온 세상을 덮으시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온 세상을 무질서하게 파괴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이것은 지금 하나님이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을 통해 그 땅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 그곳에 새로운 질서를 다시 불어넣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세상에서 피할 자가 있을까요? 아니요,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노아와 함께 방주에 있었던 자들만 남았더라. 그와 함께, 노아와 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 그 안에 남아있는 자들만 구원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 방주를 가리켜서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합니다. 이 테바라는 단어를 보면 좀 일반적인 배의 모습과 다른 배를 가리킵니다. 한마디로 무동력으로 가는 배를 가리킬 때 이 테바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보통 배는 그 방향을 돌리는 방향키가 있습니다. 스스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동력들을 가지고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배는 방향키도 없고 스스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어떤 동력의 힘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저 물이 움직이며 따라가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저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해서 물이 물 위에 잘 떠서 물의 방향대로, 물결대로, 바다와 바다의 폭풍과 물결이 움직이는 대로 그렇게 그 물에 그 배가 맡겨서 맡겨져서 그 물결을 그냥 그렇게 흘러 따라가는 형태의 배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겁니다. 어디로 가든 어디로 인도하시든 내 힘의 동력을 멈추고 내가 바라는 방향키를 접어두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를 맡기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인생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을 보시면 모든, 모든 짐승들과 노아의 가족들이 다 방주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이 방주로, 방주 안으로 다 들어가도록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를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닫으시고 더 이상 물이, 그 폭풍이, 풍랑이, 홍수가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여러분, 하나님께 나를 맡기면 그분이 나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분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을 구원의 방주 안에 던져보십시오. 그러면 폭풍이 몰아치고 풍랑이 일어도 결코 틈나지 못하게, 틈타지 못하게 주님이 그 문을 굳게 닫아 주십니다. 마지막 날에 이 길이 옳았음을 우리는 확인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방주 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며 그 안에서 주시는 말할 수 없는 그 안정감을 누리며 이 하루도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드립니다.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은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할 교회들, 특별히 주께서 사랑하시는 성산교회가 그 사명을 놓치지 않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구원의 방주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서 우리가 그 안에서 가장 안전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하루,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